네, 안녕하세요. 저 캐나다 공인 이민 컨설턴트 맡고 있는 남중철입니다. 요즘 캐나다에서 비자 연장 신청하시고 또는 한국에서 비자 신청하시고 소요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있다고 많이들 말씀 주시고 계신데, 오늘 날짜 기준으로 현재 이민국에서 공지하고 있는 수속기간과 또 실제로 저희 케이스들 좀 비교해 가면서 비자 타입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학생 비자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이제 한국에서 캐나다로 유학을 오기 위해서 처음 신청하는 신규 학생 비자가 있을 거고요. 또 캐나다 안에서 공부를 하고 계시면서 학교가 바뀌거나 또는 이제 기간 연장이 필요해서 학생 비자 연장을 하시는 케이스들이 또 있으세요. 이 두 가지를 놓고 볼 때 한국에서 신규 비자를 신청하시면은 이민국에서 공지한 기간은 약 5주 정도 소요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희 케이스들 봐도 예전에 뭐 1주, 2주면 나왔는데 최근에는 4주, 5주, 뭐 늦어지면 6주까지도 좀 늘어지고 있는 경향이 보이고요. 물론 biometrics나 이런 기간들 다 포함해야 되니까 미리미리 좀 준비해 주시고 바로바로 예약을 해 주신다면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미 캐나다 안에 계신 분들 학생 비자 연장입니다. 일반적으로 말씀드릴 때 한 3개월, 4개월 정도 말씀드리는데 현재 이민국에서 공지하고 있는 수속기간은 222일입니다. 저희 실제 수속하는 케이스로 봤을 때 좀 빠르신 분들이 한 50일, 그 다음에 대부분의 분들이 한 120에서 150일까지, 한 4에서 5개월까지 늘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학교가 변경이 되거나 또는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를 가거나 할 때는 비자에 그 학교 명칭이 찍혀 있어야 되잖아요, 작년부터. 그래서 비자 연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좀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학교 이름 변경이 빨리 필요한데 지금 시간이 도저히 안 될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차라리 한국으로 가셔서 다시 아웃사이드로 신규 비자 신청하시는 게 약 5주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한번 그것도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취업 비자입니다. 취업 비자는 대부분 이제 인사이드에서 연장하시는 케이스들이 좀 많으세요. 작년부터 보통 뭐 6개월 이렇게 걸렸는데 현재 이민국에서 공지하고 있는 게 약 222일, 학생 비자하고 똑같습니다. 222일 걸린다고 지금 공지하고 있고요. 실제로 저희 케이스들로 봤을 때 한 150에서 180일 정도 보고 있는데요. 만약에 가족들과 같이 비자가 들어갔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8개월, 9개월까지도 늘어지고 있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물론 뭐 비자 만료되기 전에 신청하셨다면 지속적으로 근무하시거나 내 경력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부분 전혀 없지만 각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헬스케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2차 연장이 안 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비자 연장 좀 빨리 하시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워크 퍼밋을 만약에 한국에서 신청해서 오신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14주 정도로 공지가 되고 있거든요. 주재원 비자나 교환교수라든가 이런 몇 가지 워크 퍼밋이 필요한 케이스들이 있는데 온라인 과정 오래 걸린다고 공항에서 비자 받는 거 너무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공항에서 심사 받으실 때도 충분한 서류들 다 뒷받침이 되어야 발급이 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서류에 대한 좀 진정성 그리고 준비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Visitor 연장입니다. Visitor 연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180일 정도 소요된다고 나오고요. 실제로 180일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정확히 한 6개월 정도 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워크퍼밋이 만료가 됐는데 LMIA로 연장이 안 되다 보니까 visitor로 연장하는 케이스도 많아지고 있고요. 속도가 갑자기 좀 많이 늘어졌어요. 그래서 무조건 6개월 정도는 감안하시고 미리미리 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영주권입니다. 배우자 추천 같은 경우에는 이민국 공지는 지금 34개월로 나와 있어요. 3년 가까이 나와 있는데 현재까지는 평상시 진행되던 한 12에서 13개월 거기서 많이 벗어나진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거는 파일 넘버가 나오고 아니라 온라인을 통한 접수를 한 이후에 한 13개월 정도 보시면 적당하지 않을까. PNP로 접수하신 분들 이민국 공지는 19개월 정도로 현재 나와 있습니다만 이 역시도 연방 접수하고 약 13, 14개월 정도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 가지 꼭 유념해 주셔야 되는 게 AOR이라고 불리는 파일 넘버가 요새 굉장히 많이 늦게 나오고 있어요. 보통 접수하면 약 3개월 정도면 나오는데 지금 작년 11월 접수하신 분들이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 한 7개월 가까이 소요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AOR을 가지고 브릿지 비자로 연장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 단계별로 좀 준비하실 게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전문가들과 꼭 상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nomination 받았다 하면 시간 지체하지 마시고 빨리 서류 준비하셔서 연방으로 빨리 접수하는 게 나중에 비자를 불필요하게 연장하거나 이런 절차들이 좀 없어질 것 같아요. Express Entry 뭐 CEC 같은 경우는 지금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영주권 승인되고 있으니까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건 뭐 해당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을지 모르겠는데 temporary 비자, 뭐 학생 비자나 워크퍼밋을 발급을 받았는데 거기에 뭐 기재가 잘못이 돼 있어요. 국적이라든가 legal name이 다르다든가 생년월일이 다르다든가 이럴 땐 저희가 우편으로 이제 amendment 신청을 보내게 되는데 이민국 공지가 18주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이게 한 4주면 끝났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amendment 보내면은 저희가 지금 느끼는 것도 한 3개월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비자를 받았는데 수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가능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비자를 분실해서 재발급, replacement 요청하신 분들은 한 3주 정도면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2025년 6월 기준으로 이민국에서 공지한 수속기간과 그리고 제가 진행하고 있는 케이스들에 대해 비교를 좀 해드렸는데요. 외국인들 비율을 줄인다고 해서 뭐 거절률이 급격히 늘어난다거나 그런 현상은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실된 정보를 가지고 올바른 방법으로 신청을 했다면 크게 달라진 거 없이 이전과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너무 동요하거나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비자 수속 기간이 계속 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타임라인을 좀 그어서 비자 신청 시기도 미리 준비하고 서류도 미리 준비하시는 게 여러분이 이제 캐나다 체류하시면서 비자에 대한 계획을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